네, 안녕하세요. 디파이 농부 조선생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알아볼 주제는요, liquid staking입니다. Liquid staking 어떤 건지 굉장히 이제 궁금한데, 최근 이제 기사에서 이더리움 staking 양이 역대 최고다라고 하는 기사들이 좀 나오고 있어요. 그 기사를 읽어보시면 liquid staking이라는 단어가 나오거든요. 오늘은 이 liquid staking이 무엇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liquid staking이 나오게 된 배경부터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더리움은 사실 예전에 비트코인과 같은 작업 증명으로 이루어지던 하나의 네트워크였어요. 근데 POS, 즉 지분 증명으로 바뀌게 되었거든요. 그 과정 속에서 이 이더리움 네트워크는 자신들이 토큰을 예치받아서 데이터를 검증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실험을 하나 하게 됩니다. 비콘체인에서 이제 이루어졌던 일인데요. 결국 이제 이더리움이 기존에 있었던 작업 증명에서 지분 증명으로 전환되면서 사람들한테 이것을 테스트하기 위한 이더리움을 staking 받아야 됐거든요. 근데 그때 당시 이게 가장 큰 문제점이 뭐였냐면, 이더리움 네트워크에 이더리움을 staking, 즉 예치하기 위해서는 32개의 이제 이더리움이 좀 필요했었습니다. 당시에도 이더리움 가격은 굉장히 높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32개가 일반 사람들이 예치하기 굉장히 좀 부담되는 투자 금액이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중간에서 중개를 해주는 사람이 나타나게 됩니다. 또 개인이 그 이더리움 네트워크에서 데이터를 검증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어렵잖아요. 그래서 이런 어떤 높은 허들과 높은 예치량 때문에 이제 일반 투자자들은 참여할 수 없는 이 허들과 그 다음에 이더리움 네트워크에서 데이터 검증을 해야 되는 어려움 두 가지를 해소해주기 위해서 나온 개념 자체가 바로 이제 liquid staking입니다. 대표적으로는 이제 라이도라고 하는 이 프로젝트에서 이걸 대신 해주고 있는데요. 일반 사람들은 자신들이 갖고 있는 이더리움을 라이도에 예치를 하게 되면요, 라이도는 중간에서 많은 이더리움을 개인 투자자들한테 이제 유치를 하게 되는 거죠. 그 유치된 그 자금을 기존에 이것을 사업으로 이더리움 네트워크에서 데이터 검증해주는 검증자들한테 자신들이 사람들한테 위임받은 이더리움을 이렇게 배분해주게 됩니다. 굉장히 믿을 만한 사람들한테 이렇게 위임을 해주고요. 그 위임받은 검증자들은 이더리움 네트워크에서 자신들이 데이터 검증을 하게 되고, 그 데이터 검증함으로써 이제 받은 이제 수익을 라이도를 거쳐서 이제 소매 투자자들한테 이렇게 나눠주게 되는 거죠. 그 과정 자체가 바로 이제 liquid staking이 작동되는 방식입니다. 이 liquid staking이 좀 재밌는 점은 뭐냐면, 그 소매 투자자들이 이더리움을 예치를 하잖아요. 그리고 예치한 것을 출금해야지만 다시 온전히 자신들이 이더리움을 받을 수 있는데, 이 라이도라는 곳은 중간에 ST 이더라는 것을 만들었습니다. 즉 유동화가 가능한 이더를 만든 거예요. 즉 자신들이 라이도라고 하는 플랫폼에다 이더리움 넣으면 넣은 것을 증명하기 위한 예금 증서 같은 걸 받습니다. 그 예금 증서가 바로 이제 ST 이더고, 이 ST 이더는 언제든지 다른 거래소에서 판매를 할 수 있게 만들어 놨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은 자신이 원할 때까지만 이자를 수령하다가 자신이 갖고 있는 이 ST 이더, 자신들이 갖고 있는 이 예금 증서를 다시 거래소에 판매함으로써 빠르게 자신의 어떤 투자 포지션을 걷어들일 수 있는 하나의 기능을 만들었거든요. 그것 때문에 사람들한테 큰 이제 주목을 좀 받았던 것 같습니다. 네, 시작 자체는 이제 이더리움 네트워크가 지분 증명으로 바뀌는 과정 속에서 여러 가지 있었던 불편함을 해소하기 위해서 나온 게 liquid staking인데요. 최근에는 이제 솔라나 뿐만 아니라 다른 어떤 수이 같은 체인에서도 이 liquid staking을 해주는 프로젝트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더리움 투자자뿐만 아니라 alt 체인들을 좋게 보시는 분들도 liquid staking을 주선해주는 서비스를 통해서 그 네트워크에서 나오는 인플레이션 보상을 좀 받으실 수 있는 좀 구조로 많이 바뀌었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반 staking은 블록체인 내에 있는 여러 가지 거래소들이 보통 이제 만든 상품들이고, 자신들이 많은 자산들을 끌어들이기 위해서 대부분 인센티브를 주면서 좀 유치하는 경향이 있어요. 보통 이제 디파이 프로젝트들을 이제 평가할 때 가장 중요한 요소가 얼마나 많은 자산들이 그 디파이 거래소에 이렇게 묶여 있냐, 즉 금고에 얼마나 많은 코인들이 있냐가 어떤 평가 요소가 되거든요. 그런 것들을 위해서 소매 투자자로부터 좀 유동성을 확보하기 수단으로 쓰이는 게 바로 staking이고요. Liquid staking은 조금 다른 게 블록체인 네트워크 상에서 발생되는 인플레이션 보상을 받기 위한 어떤 투자자들을 위한 게 바로 liquid staking이고, 이 staking 된 자산 자체도 블록체인 네트워크에서 발생하는 거래, 즉 데이터들을 검증하기 위해 사용된다는 게 조금 다릅니다. 그래서 이 점이 큰 차이점이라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Liquid staking의 장단점은 만약 내가 이더리움이 너무 좋다, 그래서 앞으로 오랫동안 투자를 하고 싶다, 혹은 솔라나가 비전이 있어 보여서 나는 이걸 1, 2년 긴 호흡으로 끌고 가고 싶다, 하지만 코인이 계속 발행되기 때문에 사실 인플레이션이 발생이 되는 거거든요. 인플레이션 발생됐다는 의미는 자기가 갖고 있는 코인의 가치가 이론적으로 계속 희석이 된다는 거예요. 즉 낮아진다는 얘기죠. 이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즉 인플레이션에 대응하려고 하는 투자자들, 코인을 매도하기 싫고 이 코인을 장기적으로 갖고 싶은데 블록체인에서 발생하는 이 인플레이션 때문에 인플레이션을 헤지하는 수단으로 이제 사용하는 게 바로 liquid staking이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modular 블록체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이제 레이어 2를 다뤘었는데요. 레이어 2와 또 관련된 개념으로 modular 블록체인에 대한 이해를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Modular 블록체인이 나오게 된 배경 자체는 이더리움이 갖고 있었던 이 trilemma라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탄생한 개념입니다. 블록체인 trilemma라고 하는 것은 확장성, 탈중앙화, 보안성이 서로 양립할 수 없다라고 하는 개념입니다. 예를 들어서 탈중앙성이 강해지면은 보안성이 높아지지만 확장성 자체는 떨어지고, 탈중앙성이 내려가면은 또 보안성이 나빠지지만 반면에 이제 확장성은 또 좋아지는 좀 결과를 좀 갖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세 가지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 어떻게 조금씩 타협해 가지고 더 나은 블록체인을 만들 수 있을까라고 해서 나온 개념이 바로 이제 modular 블록체인입니다. 그러면 modular 블록체인이 뭐 어떤 것이냐라고 한번 설명을 좀 해보면요. 여러분들이 자동차를 좀 떠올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냥 우리가 자동차를 구매했을 때 우리가 순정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모든 것이 그냥 공장에서 나온 그대로 우리가 사용했을 때 가장 어떻게 보면 효율적이라고 좀 부를 수가 있는데, 매니아층들은 이거를 조금 더 빠르게 하기 위해서 뭐 엔진을 조금 업그레이드 시키든지 아니면 뭐 타이어를 교체하든지 여러 가지 어떤 부품들을 떼어 가지고 더 높은 성능을 좀 내도록 만들잖아요. 이것을 블록체인에 대입해 보면 이제 똑같습니다. 기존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뭐 이더리움, 그 다음에 솔라나, 수이 이런 어떤 레이어 1들은 전부 다 monolithic 블록체인이에요. 어떤 자동차 그대로의 어떤 모습이다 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것과 좀 상반된 개념이 그래서 이제 modular 블록체인입니다. 그래서 거래가 이제 실행되고 완결되기까지 굉장히 많은 단계들이 있는데, 이것들을 잘게 잘게 쪼개 가지고 하나씩 업그레이드 시켜서 이제 최상의 어떤 스피드로 또 보안성을 지키면서 이런 trilemma를 좀 해결하고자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modular 블록체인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거래 처리 과정 자체를 조금 이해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거래를 일으키면 이제 execution layer라고 하는 곳에서 거래 처리가 이제 시작이 되고, 이제 컨센서스 레이어라고 해서 이제 거래들의 어떤 순서, 어떤 거래들을 처리할지 이런 것들을 이제 선별하거든요. 그래서 선별과 이 순서를 정하는 게 이제 컨센서스 레이어, 이런 어떤 데이터들이 잘 저장되도록 만든 것이 바로 데이터 가용성 이고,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가 일으킨 어떤 거래가 진짜 거래인지 최종적으로 이렇게 도장을 찍어주는 게 이제 settlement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총 네 가지의 어떤 그 처리 과정을 잘게 잘게 쪼개 가지고 하나의 이제 블록체인을 만든 게 이제 modular 이제 블록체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가장 대표적인 이제 modular 블록체인들이 뭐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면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레이어 2가 있습니다. 최근에 업비트 원화마켓에 이제 상장돼서 큰 상승을 했던 이제 옵티미즘 같은 경우도 이제 modular 블록체인이라고 좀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셀레스티아라고 하는 이제 프로젝트에서 데이터 가용성과 그 다음에 이제 consensus layer를 이제 다른 어떤 블록체인에 제공해 주면서 수많은 레이어 2들이 좀 나오게 된 거죠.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생각하셨을 때 최근에는 이제 메가이스라고 하는 이제 프로젝트도 있고 수많은 레이어 2가 modular 블록체인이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monolithic 블록체인이 좋냐 아니면 modular 블록체인이 좋냐, 이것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께 의견을 조금 전달드리면 개인적으로 장단점이 있다고 좀 생각을 합니다. 이더리움이 이제 처음 나왔을 때 이제 굉장히 느리고 비싼 수수료 때문에 그것을 대체하고자 alt layer 1들이 나왔잖아요. 대표적으로 솔라나, 앱토스, 뭐 수이 같은 그런 블록체인이 나왔었는데 지금 그 체인들을 사용해 보면 이제 굉장히 빠릅니다. 그리고 거래 완결도 굉장히 신속하게 진행이 되죠. 그런 것만 봤을 때는 굳이 우리가 이런 블록체인을 모듈화 시킬 필요가 있냐라고 생각이 들 텐데, 또 modular 블록체인의 또 장점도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settlement, 즉 거래를 최종 완결할 때 그 완결 자체를 보안성이 뛰어난 블록체인 위에다 해야지 데이터가 안전하거든요. 그러면 그 측면에서 봤을 때는 modular 블록체인이 monolithic 블록체인보다 훨씬 낫다고 생각합니다. 솔라나나 수이의 거래를 완결하는 것보다 이더리움에 완결하는 게 더 보안성이 높거든요. 그래서 자신이 트릴레마 중에 어떤 부분을 더 가치를 두는지에 따라서 이 좋고 나쁨 자체가 좀 갈릴 것 같습니다. 보안성을 중시하는, 그리고 탈중앙성을 중시하는 사용자들은 이더리움을 선호할 것이고요. 그것보다 이제 실행이 훨씬 더 빠른 게 중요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monolithic 블록체인이 솔라나나 수이를 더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이 modular 블록체인이라는 개념 자체는 이더리움 재단에서 21년도에 아이디어를 좀 냈습니다. 벌써 이제 4년이 지난 시간이고, 이 4년 동안 modular 블록체인에 대해서 연구를 통해서 2024년도 덴쿤 업그레이드가 됐을 때 본격적으로 modular 시대가 이제 열리게 되었습니다. 2023년부터 수많은 레이어 2들이 이제 나오기 시작을 했고, 결정적으로 2024년도에 이제 덴쿤 업그레이드가 되고 나서 레이어 2들이 훨씬 많아졌거든요. 그런 이제 레이어 2가 나왔을 때 하나하나씩 이제 기술을 뜯어보면 전부 다 modular 블록체인으로 바뀌었다라고 여러분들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21년도에 이제 modular 블록체인이라고 하는 이제 개념이 나오고, 23년도에 이 개념을 활용해서 실질적인 레이어 2들이 나오기 시작을 했거든요. 그래서 그때 당시 이제 이 블록체인의 기술에 대해서 연구했던 분들은 modular 블록체인이 이더리움이 앞으로 나아갈 방향이다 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 당시 관련된 이런 코인들이 이제 급상승하기 시작했습니다.
대부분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아비트럼이나 옵티미즘, 더 나아가서 셀레스티아라고 하는 이런 코인들 자체가 그때 당시에 이제 기술의 변화 때문에 사람들의 관심을 많이 끌었고, 2024년도 초반에 modular 블록체인 시대가 열림으로써 그런 코인들의 어떤 가치 상승이 굉장히 컸던 이제 기억이 있습니다. 다만 이런 어떤 기술에 대한 기대감 자체가 처음에는 사람들의 관심을 많이 받다 보니까 코인들의 가격을 많이 올렸지만, 또 다시 이제 modular 블록체인이라는 개념 자체가 대중화되면서 또 특별하지 않은 기술처럼 또 여겨졌거든요. 또 그때 다시 그런 코인들이 또 급락했던 사건들도 있어서 이런 기술의 변화에 따라서 코인 가격들도 상승과 하락을 계속적으로 반복한다, 여러분들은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알아볼 주제는 디파이나 레이어 1, 2들을 이제 평가할 때 사람들이 어떤 걸 보고 이제 평가하는지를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이제 상승장에 이제 처음 등장한 단어가 있습니다. Real Economic Value라는 단어인데요. 이걸 줄여서 REV라고 현재 부르고 있습니다. 이 REV가 왜 중요해졌는지부터 좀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21년도, 22년도만 하더라도 뭐 디파이도 그렇고 레이어 1, 2에서 발생되는 거래나 어떤 활동들은 많지만 이것들을 수치화해서 서로 간에 이제 비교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상승장이었고 이 코인의 가격 자체가 비이성적으로 다들 올라가다 보니까 사실 이런 비교 자체가 무의미했거든요. 근데 2023년부터 시작된 이 상승장에서 사람들은 점점 실질적인 것들을 좀 들여다보려고 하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A라는 코인의 이제 시총이 이제 100원이라고 하면 그 100원을 뒷받침해 줄 만한 그럼 지표들은 무엇이 있는지, 그리고 그게 정당화되는지, 즉 주식시장에서 이제 기업을 평가하듯이 코인 시장도 이제 평가의 시대로 좀 들어가게 됐습니다. 그때 이제 등장했던 개념이 바로 Real Economic Value이고요. 이 Real Economic Value 자체는 어떤 뜻이냐면 사용자들이 어떤 어플리케이션이나 뭐 레이어 1, 2를 이제 사용했을 때 거기서 발생되는 총 가치를 좀 산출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사람들이 한 달마다 10억 원 이상의 어떤 가치를 발생시킨다면 그 상품 자체는 1년 기준으로 했을 때 120억 원보다 더 가치가 큰 거잖아요. 뭐 그런 식으로 사람들이 이제 valuation을 하고 있는데, 이때 등장했던 게 바로 이제 REV라고 하는 개념입니다. REV를 이제 측정을 할 때 사람들이 많은 것들을 좀 봅니다. 그 중에서 이제 핵심 어떤 지표들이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면요. 대표적으로 이제 TVL이 있습니다.
Total Value Locked이라고 하는 얼마나 많은 코인들이 그 서비스나 혹은 체인에 이게 묶여 있는지 측정하는 개념입니다. 이 개념 자체는 21년도부터 많이 사용하던 개념입니다. 예를 들어서 TVL이 올라갔다라고 하면은 어플리케이션이나 혹은 이 체인에 많은 자금들이 지금 모여 있다는 거예요. 또 이 외에도 거래 활성화 수라고 해서 얼마나 사용자들이 많이 지금 이 서비스를 혹은 체인들을 사용하는지를 측정하는 지표이고, 저번 시간에 배웠던 MEV라고 하는 것도 사실 수치적으로 측정을 해서 이 Real Economic Value를 이제 산출하곤 합니다. TVL 같은 경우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사용자들이 얼마나 많은 자금을 어떤 어플리케이션이나 체인에 갖고 있는지를 좀 보여주는 거고, transaction 수 같은 경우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 어플리케이션이나 체인을 사용하는지, MEV 같은 경우는 결국 사람들이 사용함으로써 발생되는 여러 가지 부가가치들이 있잖아요. 저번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front running을 하던가 아니면 back running 혹은 sandwich attack 같은 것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거래를 발생하기 위해서 이제 지불했던 비용들이죠. 근데 이 비용들은 여러분들한테 비용이지만 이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람들한테는 수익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어떤 모든 것들을 합쳐가지고 real economic value를 좀 산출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REV 같은 경우는 높으면 높을수록 사람들의 기대감이 많이 반영이 되는 것 같아요. 다만 우리가 좀 조심해야 될 건 뭐냐면, 앞서 말씀드린 이 TVL 같은 경우 혹은 이 거래 활성화 수 같은 경우는 인위적으로 조작이 가능합니다. 첫 번째로 한번 말씀드릴 거는 바로 TVL인데요. TVL은 결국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그 서비스를 이용하기 위해서 자금을 예치해 뒀냐를 평가를 하잖아요. 그럼 그 예치한 자금 중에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살펴봐야 되지만 우리는 하나의 어떤 숫자로 보기 때문에 그 상세 내용을 볼 수 없습니다. 근데 한번 생각해 보면 수이 네트워크에서 TVL이 증가했다라고 했을 때 사람들은 갑자기 TVL이 늘어나니까 수이 네트워크가 다른 사람들을 통해서 많이 쓰이는 것 같이 보이지만, 사실 대부분의 TVL을 구성하는 요건을 보면은 자신들이 발행한 코인들이 대부분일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격이 조금 오르면 TVL은 훨씬 더 많이 올라가는 것처럼 보이는 경향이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코인이 10% 오르면 TVL은 10% 이상 높아지는 것처럼 이렇게 보이기 때문에, 또 어떤 지난 어떤 과거보다 현재 시점에 가격 상승으로 인한 TVL 증가가 훨씬 더 높아 보이는 효과 때문에 사람들은 현혹이 되는 거죠. 우리가 TVL을 볼 때는 오히려 이런 것보다 그 안에 어떤 자산들이 구성이 되어 있는지를 좀 살펴볼 필요가 있고, 또 이 TVL을 증가시켜주기 위한 벤처 캐피탈들의 어떤 상품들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만약 100만 달러의 스테이블 코인을 수이 네트워크에 예치를 하게 되면은 그 사람들은 어떤 계약서에 의해서 사람들보다 더 많은 이자를 받을 수 있거든요. 즉 유동성 공급을 해준 대가로 시장 금리보다 더 높은 이자를 받아가는 경우가 많아요. 돈이 되기 때문에 벤처 캐피탈들이 자신들이 운영하고 있는 자금을 일시적으로 3개월이나 6개월, 12개월 이런 식으로 인위적으로 네트워크에 공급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경우 TVL은 증가되지만 실질적으로 사람들이 사용하기 위해서 증가된 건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전부 다 파악을 해야지 TVL의 증가와 코인 가격의 어떤 증가 이런 것들을 좀 분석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활성화 유저 수 같은 경우도 지금은 수많은 봇들이 있잖아요. 인공지능을 활용해서 혹은 코딩을 통해서 인위적인 계정을 생성하고 그 계정이 소액으로 계속적으로 이 네트워크를 사용하는 것처럼 이렇게 abusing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이런 어떤 것들도 사실 의미가 없는 거래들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좀 걸러내면서 사실 우리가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게 거짓말하지 않는 지표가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revenue죠. 즉 수익입니다. 수익 같은 경우는 이걸 조작하기가 매우 어려워요. 아무래도 자신들이 돈을 지불하고 얻어갈 게 더 많아야지만 그것들을 사실 abusing 할 수 있기 때문에, 근데 대부분 그런 것들을 해내지 못하고 있죠. 그래서 오히려 이 체인이 얼마나 활성화되어 있는지를 살펴볼 때, 즉 우리가 real economic value를 이제 따질 때 가장 먼저 봐야 될 것은 얼마나 많은 수익이 발생이 되고 있는지를 좀 검증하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REV라고 하는 개념이 나오게 된 게 이번 상승장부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여기서 가장 큰 역할을 했던 게 바로 이제 하이퍼리퀴드라고 하는 프로젝트입니다. 하이퍼리퀴드는 처음 나왔을 때 선물 거래소였어요. 선물 거래소인데 이런 어떤 KYC를 하지 않아도 누구나 사용할 수 있는 선물 거래소였기 때문에 KYC를 할 수 없는 이런 자금들이 많이 모였었거든요. 여기서 이 하이퍼리퀴드가 얼마나 많은 고객들을 유치하고 또 얼마나 많은 자금들이 여기 예치돼 있으며 얼마나 많은 수익이 발생되는지를 사람들은 추적하기 시작했고, 1년 동안 환산해 보면은 2조 원이 넘는 수익을 현재 이제 발생하는 걸로 집계가 되고 있습니다. 이 말한 즉슨 수많은 사람들이 이 서비스 자체를 돈을 지불하더라도 사용하고 있다는 거죠. 결국 1년에 2조 원이 넘는 자금을 벌어들이고 있기 때문에 그럼 valuation 측면에서는 2조 원보다는 훨씬 더 높은 가치를 줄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처음 출시했을 때 한 3조 원 되던 시총을 가진 코인이 지금 현재는 한 50조 원의 어떤 가치를 받고 있습니다. 이것도 전부 다 이 REV라고 하는 개념이 나오면서 사람들은 이 프로젝트들을 평가하기 시작했고 그 평가에 의해서 가치를 현재 받고 있는 것 같아요.
이 REV 같은 개념들 자체는 상승장에는 당연히 이제 상승하는 경향이 있고 하락장에는 좀 떨어지는 경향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번 상승장에 나온 개념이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우리가 앞으로 좀 봐야 되는데요. 오히려 이렇게 지표들을 인위적으로 만들려고 하는 시도 자체는 하락장이 훨씬 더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처음 나온 어떤 프로젝트들이 자신들이 지표가 좋아야지만 이런 좋은 거래소에 상장이 될 수 있잖아요. 그럼 그 지표들을 만들기 위해서 돈을 내더라도 인위적으로 지표를 만드는 경향이 있거든요. 상승장 같은 경우는 워낙 자금들이 풍부하기 때문에 그런 어떤 인위적인 행위를 하지 않아도 잘 될 것들은 자연스럽게 잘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오히려 REV는 상승장에 훨씬 더 가치가 있는 지표 아닌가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디파이의 주요 지표인 이제 REV를 좀 살펴봤습니다. REV에 대한 구성도 좀 살펴봤는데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